생각보다 빨리 도착해서 놀랬어.
그 숙, 숙소 이름은 아니고 이런 정원 이름이 해놓은 건데
응, 응.
그 안에 있는 이제 숙박업소.
그 안에 있는 숙박업소야?
어.
오늘 날씨도 좋다.
성묘생이죠.
오.
오.
나가시면 방문객 센터에서 커피하고 떡 드립니다.
네. 나 저기서 자기랑 사진 찍고 싶은 데가 있어.
아, 어, 어디야?
근데 반대편이야.
가지 뭐.
<laughs>
가보지 뭐.
어르신들은 막 걷고 그런 거 좋아하잖아.
여기지.
어, 이쪽이 괜찮으실 거예요. 수선아, 우리 그때 봤던 거.
아, 이거야? 어머님이 알려주신 거.
이 꽃을 요새 많이 본다, 우리.
응, 많이 심어놨더라고. 길가 천변 같은 데도 많이 심어놨대.
뚫어지게 쳐다 좀 보지 마. 어쩔 줄 모르는 나를 알면서 이러는 너 난 싫어. 어서 빨리 고백하라고 눈빛으로 자꾸 얘기하는 너. 이건 또 뭐 하자는 거야.
어.
이런 걸로
헐.
뒤, 뒤를 본다고 생각하자.
장난치지 말아요.
<laughs>
아니야, 목이 돌아갔어.
헷갈리게 하지 말아요.
그러기에는 여기 좀 목 여기 주름도 좀 져져 있고 목 돌아간 것처럼 해줘야 되는데.
농담인지 진담인지 확실히 해주면 안 될까요?
쟤도 그런데? <laughs> 얘, 얘가 좀 자연스럽게 뒤를 보는 것 같고.
못되게 좀 굴지 말아요. 이제는 말할게요.
어, 쟤, 쟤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다 알면서 내게 이런 일은 한 번이면 난 됐어.
얘는 돌아갔는데 그냥? 뭔가 잔인한데?
네, 두 분 저희 커피랑 녹차 둥글레차 있는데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혹시 녹차 차가워요?
예, 차가운 걸로 이거 아이컵 가져가시면 되셔서 녹차 두 개요.
아, 네, 녹, 녹차 두 개만.
예.
녹차 색깔이 우리가 생각하는 색깔이 아니다.
그래? 난 이 색깔이었는데?
보통 녹차하면 초록 색깔.
그런가?
바람 어디에서 부는지
자랑해야지.
던 문을 아무리 닫아보아도
자기 싫어하는 팥 들어있는데?
흐려진
아, 싫어하진 않아.
그래?
눈앞이 시리도록
응. 자기 뭐가 더 나아, 개인적이야?
똑같아.
똑같아? <laughs>
날리는
나는 틀린 거 모르겠어. 똑같아.
기억들 어느샌가 아물어버린 고백에 덧난 그 겨울의 추억. 아, 힘겹게 사랑한 기억 이제는 뒤돌아갔으니
이게 진짜 아까 무창포 입구에도 차 진짜 많았어, 이번에.
응.
저기 낚싯배야, 다.
바람은 또
이게?
어, 저쪽 타고 나- 나가가지고 저거 타고 나가서 이제 낚시하는 거야.
어디에서 불어오는지 내 맘에 덧댄 바람에 차.
달라.
어, 나 이런 큰 창 너무 좋아.
큰 창?
어. 예쁘다. 이게 집이었으면 좋겠다.
어, 여기야. 내가 사진 찍고 싶다고 했던 데가. 어, 괜찮아? 여기? 어, 여기 앉아가지고.
좋아, 좋아, 좋아. 완전 좋아.
여기랑 더 위쪽에도 비슷한 거 하나 있긴 한데.
완전 좋아. 여기가 더 좋겠다. 여기 시원하다.
두 개밖에 없다.
여기 그래도 나름 경치는 좋다. 나름 경치는 좋다. 사람 없어서 좋아.
좋았어.
비치에도 사람 많아?
오늘은 별로 없었거든?
응.
그러니까 어, 어제는?
그럼 이따 오후에 오겠구나.
어, 오후, 오후에 많이 바글바글 할 것 같아.
어. 봐봐, 여기 바다도 좋아. 와! 이준영 일하는 곳.
안녕하세요. 허니콤보 하나랑요. 치즈볼 하나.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햇살도 잠드는 밤이야. 너와 함께 떠나고 싶은 마음이야. 한여름밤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 그런 건지 내 옆에 네가 좋아서 그런지 바람.
비 오고 밥 먹으러 왔나? 근데
맥주, 맥주.
음료수를 안 먹으려고 내일부터 안 받은 거였어.
아, 그래?
주스는 안 돼.
그럼 마실 거 그래도 하나.
응?
마시는데 얘가 너무 행복해.
됐어. 맥주가 있어. 안 먹었어. 다문화 종합복지센터 엑셀 파일 좀 내놔봐.
어?
파일.
점수지라니. 아, 개인톡을 메일로도 안 보내고 개인톡으로?
파일 좀 내놔봐 했는데.
음, 개인톡으로? 개인톡으로? 음, 점수지라.
자, 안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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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딴 걸 안 들어왔는데 딱 점수지락을 들어왔어.
<laughs> 어? 딱 봐도 엑셀 써있는데.
몰라, 그딴 거!
<laughs> 아니, 엑셀 맨날 쓰시는 분이 왜 그걸 몰라요?
몰라, 나는.
<laughs>
나는, 어, 저기 뒤에 앉아 있을게. 얌전히 앉아 있을게. 출근하고 앞에 앉아 있을게. 네가 싫으면 갈게.
아닌데? 좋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셨어. 어지러워하지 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